모든 이야기는 수에즈 운하에서 시작됩니다. 이집트의 글로벌 무역 핵심 동맥이자 단순한 인공 지름길을 넘어 세계 해상 물동량의 약 10%를 처리하는 전략적 수로입니다. 석유 운반선부터 대형 화물선까지 지중해와 홍해를 연결하는 중요한 해상 루트죠. 수에즈 운해 문제가 생기거나 지체되면 그 여파는 이집트를 넘어 전 세계로 확산됩니다. 이집트는 이 운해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수에즈 운하는 국가적 자부심이자 경제의 핵심 동력으로 연간 약 94억 달러에 달하는 통행료 수입을 가져다 줍니다. 이 수익은 이집트의 국가 재정을 뒷받침하고 동시에 나라에 상당한 전략적 영향력을 안겨줍니다. 하지만 만약 이스라엘이 수에즈에 맞먹는 새로운 운하를 개발한다면 경제와 정치의 판도 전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수에즈와 나란히 뻗는 두 번째 인공수로를 상상해보세요. 거의 300km에 달하는 길이로 이스라엘 사막을 가로질러 지중해와 아카바만, 그리고 이어서 홍해까지 연결되는 루트입니다. 수에즈보다 더 길고 더 깊으며 현대 기술로 설계된 수로죠. 누가 이 운하를 통제하느냐에 따라 전 세계 석유와 식량, 해운 흐름을 좌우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주요 경로가 생기는 셈입니다. 단순히 땅을 파는 문제가 아니라 이 지역을 지나가는 무역의 흐름 자체를 재편하는 일입니다. 흥미롭게도 이 아이디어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오래되었습니다.
1800년대에 이미 엔지니어들이 훗날 이스라엘이 되는 땅에 운하를 뚫자는 개념을 제안한 적이 있었죠. 1955년에는 영국 해군 장교 윌리엄 앨런이 홍해, 사해, 그리고 지중해를 연결하는 운하를 수에즈 운하의 대안으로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수에즈 운하는 이미 확고히 자리 잡은 상태였고 앨런의 계획은 결국 역사 속으로 묻혀버렸습니다. 이 개념은 1994년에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이스라엘이 공식적으로 벤구리온 운하 계획을 발표한 것이죠. 이는 이스라엘 초대 총리 다비드 벤구리온의 이름을 딴 것으로 그가 네게브 사막을 생산적인 경제구역으로 바꾸겠다는 비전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후 2021년 이 계획은 또 한 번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일부 보도에서는 그해 여름에 공사가 시작될 수도 있다고까지 했죠. 실제로 그렇게 되지는 않았지만 그 시점이 눈에 띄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특히 에버 기븐 호가 수에즈 운해에 좌초돼 전 세계 무역이 마비되는 사태 이후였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 운하는 어떤 모습일까요? 서류상으로는 길이 약 293km로 수에즈 운하보다 약 3분의 1 정도 더 깁니다. 예상 건설비는 550억 달러이며 연간 약 60억 달러의 수익이 발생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대부분이 모래지대를 통과하는 수에즈 운하와 달리 이 경로는 단단한 암반을 가로지르기 때문에 유지비가 적고 내구성도 뛰어날 수 있습니다. 수심은 약 50m, 너비는 약 200m로 설계되어 길이 300m가 넘는 초대형 선박들도 통과할 수 있을 만큼 넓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운하 자체를 넘어서 이 설계되는 운하 양옆에 완전히 새로운 도시들과 관광지들을 조성하는 계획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호텔, 엔터테인먼트 구역, 상업 중심지까지 단순한 수로가 아니라 산업 회랑이자 관광과 개발의 중심지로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하지만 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제안된 지도를 보면 가장 효율적인 경로가 바로 가자 지구를 통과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정치적 복잡성과 분쟁으로 잘 알려진 지역이죠. 이게 단순한 우연인지 아니면 전략적 판단인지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가자 지구를 직선으로 관통하는 경로가 수십억 달러의 건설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고 말하는 반면 우회하는 경로는 길어지고 공학적으로도 훨씬 까다롭고 경제적 매력도 떨어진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여러 추측이 등장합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이 운하에 대한 관심이 무역뿐 아니라 장기적인 전략적 이익과도 관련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그 동맹국들이 전적으로 통제하는 운하가 완성된다면 이집트가 홍해와 지중해 사이 해상 교통을 독점하고 있는 현 상황에 균열을 낼 수 있기 때문이죠. 이는 중국, 미국, 걸프 국가들 같은 주요 강대국들이 사용하는 해상 운송 경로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미군을 생각해 봅시다.
미군은 지중해와 인도양 사이를 빠르게 이동할 때 수에즈 운하를 자주 이용합니다. 만약 이스라엘이 별도의 운하를 통제하게 된다면 워싱턴은 또 하나의 전략적 통로를 확보하게 되는 셈입니다. 반면 이집트는 경제적 안정성과 지정학적 영향력의 일부를 잃을 수 있죠. 전문가들은 새로운 운하가 전 세계 에너지 흐름과 주요 무역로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 지역의 안정적인 해상 노선에 크게 의존하는 중국의 일대일로 구상에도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세계 에너지 공급의 상당량이 통과하는 호르무즈 해협 같은 다른 병목 지점들에도 압박을 재분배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즉, 이 운하 건설은 단지 지역 경제를 넘어서 훨씬 더 광범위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 운하를 건설하는 일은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네게브 사막은 지형이 극도로 거칠고 자연적인 수로도 전혀 없습니다. 초기 개념 단계에서는 수로를 만들기 위해 수백 번의 핵폭발을 이용하자는 말도 안 되는 제안이 나오기도 했는데 지금은 전혀 논의조차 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는 당시 구상이 얼마나 극단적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현대적인 계획은 막대한 굴착 작업, 고도 준설 기술, 그리고 대규모 엔지니어링 팀을 포함합니다. 전 세계에서 30만 명 이상의 인력이 동원되고 몇 년간 쉼 없이 공사를 이어가야 할 수도 있습니다. 완공된 운하는 첨단 보안 시스템에 의존하게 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감시 네트워크, 선박 추적용 레이저 시스템, 침입 감지 장벽, 그리고 통과하는 선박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수중 센서 등이 포함될 예정입니다. 한마디로 이 운하는 단순한 교통로가 아니라 고도의 보안 구역이기도 합니다. 지지자들은 이스라엘의 운하가 수에즈 운해에서 종종 발생하는 문제들, 예를 들면 좁은 통로나 단방향 교통을 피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벤구리온 운하는 양방향 운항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혼잡을 줄이고 대형 사고의 위험도 낮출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집트의 입장에서 보면 그 여파는 심각할 수 있습니다. 수에즈 운하는 이집트 국가 수입의 핵심 축입니다. 만약 상당량의 해상 운송이 이스라엘로 우회하게 된다면 이집트 경제에 타격을 줄 수 있고 중동 내 정치적 입지도 약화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이 제안은 매우 논란이 됩니다. 이집트에게는 노골적인 경제적 위협처럼 보이고 이스라엘에게는 무역과 전략면에서 거대한 기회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 지리적으로도 정치적으로도 가자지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가자지구는 직선 운하를 건설하기에 지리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하지만 정치적으로는 상황이 매우 복잡합니다. 이런 규모의 공사를 가자지구를 통과하거나 그 근처에 짓기 위해선 그 땅에 대한 완전한 통제가 필요하고 이 점은 수년간 다양한 논의와 갈등 그리고 각종 추측을 불러일으켜 왔습니다. 그래서 이 운하 구상이 중동 분쟁에 영향을 미쳤느냐는 질문이 나오는 것도 당연한 일입니다. 시기, 예상되는 이익, 장기적 목표 모두가 다양한 해석과 의심을 낳을 수밖에 없는 요소들이죠.
만약 이 운하가 성공적으로 건설된다면 이스라엘은 이집트로부터 더 큰 독립성을 확보하고 홍해 해상교통에 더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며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더 빠른 경로를 갖게 됩니다. 반면 이집트는 수익 손실은 물론 전략적 중요성과 지역 내 주도권의 일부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역사를 보면 이런 거대한 인프라 프로젝트가 단순히 공학으로만 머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은 결국 권력의 도구가 되곤 하죠. 이 운하는 이스라엘의 투자, 일자리, 그리고 전 세계의 주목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긴장을 고조시키고 기존 무역 질서를 흔들며 이미 불안정한 지역 균형을 더욱 뒤흔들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기서 더 큰 질문이 나옵니다. 전 세계는 이렇게 무역 경로를 극적으로 바꾸는 초대형 프로젝트들을 계속 추진해야 할까요? 아니면 이런 핵심 회랑들을 어떻게 관리할지 다시 고민해야 할 때일까요? 이런 구상은 단순히 땅을 파는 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본질은 영향력, 협력, 그리고 경쟁에 관한 것이죠. 이스라엘은 이미 첨단 해수담수화 시설부터 사막 농업까지 인상적인 프로젝트들을 실현해왔고 벤구리온 운하 역시 그 연장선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운하가 가져올 더 넓은 파장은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이 운하가 진정한 진보를 의미할까요? 아니면 새로운 갈등의 씨앗이 될까요? 이 지역을 하나로 잇는 계기가 될까요? 아니면 더 깊은 분열을 만드는 계기가 될까요? 결국 이 프로젝트는 이스라엘과 이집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세계 무역, 에너지 안보, 그리고 전 세계 핵심 경로에 대한 통제권을 두고 벌어지는 끊임없는 경쟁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벤구리온 운하는 글로벌 상업의 미래를 향한 과감한 발걸음일까요? 아니면 이 지역을 불안하게 만들 수 있는 위험한 도전일까요? 단순한 인프라 계획일까요? 아니면 더 거대한 그림의 일부일까요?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